나 조태훈과
나 조선주는
가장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나의 아내, 나의 남편으로 맞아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를 닮은 예쁜 아이가 태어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아내에게 자유부인을 허락하겠습니다. 좋은 아빠 이전에 좋은 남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자유부인을 허락해준 남편을 위해 이 주에 한 번씩 친구들과의 시간을 허락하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아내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기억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아, 선주 태훈이 오늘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아, 태훈아, 선주야, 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잘 살아라.
태훈아, 선주야, 어, 이렇게 만남도 중요하고 그러지만 어, 살아가는 것도 중요해. 그러니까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래. 화이팅!
안녕, 선주야. 나야, 사나머니. 우리는 거진 인생의 절반을 함께 공유하고 지냈더라. 그런 내 친구 선주가 한 직장에서 베테랑 교사이자 이제는 한 사람의 아내가 된다고 하니 아직 실감이 잘 안 나고 마음이 괜시 뭉클해지네. 너희들 연애 처음 시작부터 쭉 봐온 입장으로 서로 조금씩 배려하고 지금처럼만 잘 지내면 분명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 태훈이 너도 좋은 가장, 좋은 남편, 그리고 미래에는 좋은 아빠가 되길 바랄게. 마지막으로 결혼 다시 한번 너무 축하하고 사랑스러운 커플에서 이제는 좋은 부부고 하나가 되었으니 앞으로 더욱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랄게. 행복하게 잘 살아. 태훈 선주 부부 화이팅!
우리의 모든 순간이 애틋해 눈물 날 때면 언제나 내게 닿을 수 있게 가까이서 머물게.
유난히 더 힘든 날에 더 이상 외롭지 않게 안아줄게. 영원히 내 품에 너를 간직할게.
세상이 널 외면해도 모두가 져버린데도 항상 곁에서 변함없이 늘 있어줄게.
밝게 빛나는 별이 되어 너를 비춰줄게. 매일 어두워 헤맬 때도 앞이 두려워도 언제나 널 지켜줄게.
사랑한다.
진짜 축하해. 진짜 진짜 축하해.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사회자가 양가 부모님과 하객분들을 대신하여 예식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삼일 사회자 조남일.
결혼 축하드리고요.
항상 웃는 일만 있고 행복하게 잘 살아.
행복해라.
둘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선주야, 제보 잘 살아. 앞으로 행복한 날만 많이 많이 있길 바랄게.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살아.
선주야, 태훈아, 결혼 축하해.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아, 행복하게 잘 살고.
결혼 너무 축하해.
잘 살고 행복하고. 결혼 축하한다. 잘 살고 행복해라.
선주야 축하해.
결혼 축하드리고요.
잘 살았으면 좋겠어. 파이팅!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잘 살아.
태훈아, 선주야, 결혼 정말 축하해.
태훈아, 선주야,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너무 축하해요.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너무 예뻤고 너무 멋있었고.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